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살펴볼 것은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말씀하신 내용 중에 내가 한 왕을 보았느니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이월 이십이일 수요일 새벽 기도 시간에 제가 전했던 말씀인데요. 어, 짧은 시간이니까 다 전하지 못했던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가 오늘 말씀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하셨던 말씀, 내가 한 왕을 보았느니라. 저는 그때 새벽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참 이 구절 말씀이 지금까지 계속 마음에 감동이 되어지고 있고, 또 이 말씀이 내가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가, 우리가 어떤 모습으로 또한 어떤 목적을 가지고 목표로 삼고 살아가야 할 것인가에 대한 그런 말씀이 되는 구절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내가 한 왕을 보았느니라 라는 이 말씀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람, 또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사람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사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람, 그래서 하나님께서 즐겁게 기쁘시게 보는 사람, 그 사람은 다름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진실함, 또 성실함, 하나님 앞에서의 충성스러운 사람, 바로 이런 사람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은 바로 이런 사람을 하나님께서 내가 보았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오늘 말씀 통해서 우리가 살펴보려고 하는 것은 내가 한 왕을 보았느니라 라는 이 말씀으로부터 오늘 본문 말씀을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내가 한 왕을 보았느니라, 그래서 그에게 기름을 부으라, 하나님 그렇게 사무엘에게 명령하시는데요. 내가 한 왕을 보았느니라, 여기서 이 하나님께서 보았다라고 표현하시는 이 히브리어는 기쁨으로 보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이새의 아들 중에서 다윗을 하나님께서 기쁨으로 보셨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기쁨으로 다윗을 보셨다라는 이 말은 다윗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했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람, 그런 사람을 하나님은 기쁨으로 그를 바라본다, 보았다라는 겁니다. 여기에 대해서 우리 사무엘상 십삼 장 십사 절이나 사도행전 십삼 장 이십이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람, 그래서 하나님이 기쁘시게 보는 사람은 누구냐? 그는 하나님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는 말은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나님 앞에서 진실하고 성실하고 충성하며 순종하는 사람, 그런 마음을 가진 사람을 뜻하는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바로 이러한 다윗을 하나님이 보았다, 그렇게 하나님은 말씀하시는데, 특별히 오늘 하나님께서 하나님 마음에 맞는 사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람을 하나님이 보았는데, 오늘 말씀해 보니까 한 왕을 보았느니라, 그렇게 표현하십니다. 조금 정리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람을 하나님이 보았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 사람을 보았는데 그냥 보지 않고 그를 무엇으로 보았느냐? 한 왕으로 보았다라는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한 왕으로 보았다. 즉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사람을 하나님은 왕으로 삼기로 하셨다라는 뜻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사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람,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합한 사람, 그 사람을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과 목적에 따라 하나님이 기쁘시게 사용하신다라는 말입니다. 하나님에게 귀하게 쓰임받는 사람이 누굴까? 하나님께서 쓰시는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 그 사람은 다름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람입니다. 그 사람이 무슨 뭐 대단히 탁월한 능력을 가지고 있다거나, 그 사람이 아주 뭐 좋은 대학을 나왔다거나, 또는 그 사람이 좋은 가문의 무슨 배경을 가졌다거나 이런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이 그 마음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마음을 갖고 있느냐라는 데 아주 중요한 요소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외모를 보지 않습니다. 우리가 잘났거나 못났거나 키가 크거나 작거나 뭐 대단한 뭐가 있거나 없거나 하나님은 그런 걸 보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좀 약간 우스갯소리 같지만 저는 이 말씀이 마음의 위로가 돼요. 외모를 보지 않으시는 하나님. 제가 참 별로 외모로 자신이 없거든요.
외모를 보지 않으시는 하나님, 하나님은 사무엘에게, 우리가 말씀은 다 읽진 않았지만 하나님은 이 사무엘에게, 사무엘이 엘리압을 보고 여호와의 기름 부으실 자가 과연 주님 앞에 있도다, 그렇게 육 절에 말하니까 칠 절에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여러분, 우리 외모는 이미 정해졌어요. 결정됐기 때문에 어떻게 바꿀 수가 없잖아요. 뭐 아무리 성형을 한다 해도 그냥 거기서 거깁니다. 어제 목사님들과 같이 이렇게 식사하는 자리가 있었는데요. 목사님들이 이제 교회마다 이제 마스크를 벗다 보니까 마스크를 벗은 성도들을 보니까 어? 처음 보는 분들이 계시더라는 겁니다. <laughs> 그러니까 마스크 미인, 마스크 미남들이 있잖아요. 마스크가 잘 어울리는 분들. 근데 마스크를 딱 벗고 나니까 어? 저분이 <laughs> 저렇게 생기셨나? 이런 일들이, 이런 해프닝들이 있다는 거예요. 사람은 외모를 봅니다. 생김을 봅니다. 그가 얼마나 키가 큰지, 날씬한지, 멋지게 생겼는지, 우리는 그런 쪽으로 많이 우리는 그런 눈을 가지고 보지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지 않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 저는 이 말씀이 얼마나 위로가 되는지 몰라요. 키가 작아도 못생겨도 못나도 괜찮은 거예요. 하나님 마음에만 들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런 마음의 요소들만 갖춘다면 하나님은 얼마든지 하나님을 위하여, 하나님의 뜻과 목적을 위하여 하나님이 그 사람을 사용하시겠다라고 오늘 사무엘을 통해서 하나님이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성도 여러분, 우리가 어떤 외모가 또 이때 무엇도 안 좋아서, 또는 뭐 여러 가지 배경이 안 좋아서, 뭐 뭐가 여러 가지 안 좋아서, 세상적인 조건이 안 좋아서 그것 때문에 실망할 필요는 없습니다. 얼마든지 우리는 반전의 이 기회를 찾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하나님 마음에 합하기만 하면 돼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마음의 요소와 그런 삶을 살아가기만 한다면 하나님은 얼마든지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의 뜻과 목적을 위하여 하나님께서 귀하게 사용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 사무엘에게 하나님께서 바로 이것을 말씀하시는데요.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한 왕을 보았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람을 하나님은 왕으로 삼기를 원하셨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하나님 마음에만 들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인생을 살아가고 그런 마음에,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그런 것들을 우리가 충족만 시킨다면 얼마든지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께서 뜻과 목적을 위하여 요긴하게 귀하게 사용하신다는 겁니다.
자, 이런 것들을 위해서 하나님이 오늘 말씀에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한 번 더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방금 우리가 읽었던 말씀이지만 육 절에 보면 사무엘이 엘리압을 보고 여호와의 기름 부으실 자가 과연 주님 앞에 있도다, 그렇게 말합니다. 사무엘은 무엇을 보았을까요? 칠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라고 말씀해요. 자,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하나 잠깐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울을 왕으로 세우셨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울을 보고 그의 용모와 신장을 보고 좋아해요. 사무엘도 거기에 한번 학습된 경험이 있었던 거죠. 그래서 오늘 이 사무엘은 엘리압을 보자 누구를 연상했냐면, 야, 사울처럼 괜찮은 왕이 여기 있구나 하고 생각을 했던 겁니다. 그만큼 사울도 엘리압도 외모로 볼 때는 출중한 사람이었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하나님은 사무엘에게 말씀하시기를, 야, 사람은 그렇게 외모를 볼지라도 나는 외모를 보지 않는다. 나는 그 외모와 키를 보지 않는다. 용모와 키를 보지 않는다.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나님은 사무엘에게 다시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왕으로 삼으시는 선택 기준은 분명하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 기준은 무엇이냐? 하나님이 보시는 그 사람의 마음, 중심에 있다는 것을 하나님이 말씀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 칠 절 말씀에 보면 지금 하나님께서는 이 엘리압에 대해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하나님 지금 이 엘리압에 대해서 말씀하시는데 내가 이미 그를 버렸다라는 말은 엘리압은 하나님 마음에 맞는 사람이 아니다 라는 뜻과 함께 이것은 이중적 의미를 담고 있는 표현이에요. 조금 더 이것을 설명하면 이렇습니다. 내가 사울을 버렸듯이 그도 버렸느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은 사울이나 엘리압이나 이들은 모두가 다 하나님 마음에 맞는 사람이 아니다 라는 것을 사무엘에게 다시 말씀하는 겁니다. 엘리압을 통해서 하나님은 내가 이미 그를 버렸다라고 말씀을 하심으로 사무엘로 하여금 누구를 연상시키게 하셨냐면 사울을 연상시키게 하신 겁니다. 그래서 사무엘은 하나님께서 엘리압에 대해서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라고 말씀하시자 사무엘은 딱 떠오른 사람이 사울이었습니다. 아하, 사울처럼 이도 하나님이 버리셨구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람이 아니구나 라고 사무엘이 깨닫게 되자 그 다음부터 팔 절부터 이제 이 사무엘이 하나님께서 중심을 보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이 누구인지를 보게 되는데, 이제는 사무엘이 다르게 보기 시작해요. 우리 잠깐 팔 절 말씀 볼까요? 이새가 아비나답 불러 사무엘 앞을 지나가게 하며 사무엘이 이르되 이도 여호와께서 택하지 아니하셨느니라 하니, 구 절 이새가 삼마로 지나가, 지나게 하며 사무엘이 이르되 이도 여호와께서 택하지 아니하셨느니라. 이제 이 사무엘이 엘리압을 통해서 아, 이 사람이야말로 이스라엘의 왕이 될 감이 아닐까? 왕이 될 재목이구나 라고 생각을 했다가 하나님께서 야, 아니야. 외모를 보지 마. 용모와 신장을 보지 말고 중심을 봐야 돼. 나는 중심을 보는 하나님이다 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딱 듣고 나서부터는 이젠 사무엘이 외모를 보지 않습니다. 용모와 신장을 더 이상 보지 않습니다. 이젠 사무엘은 하나님의 눈을 갖기를 원하고 하나님이 보시는 그 중심을 사무엘도 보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무엘은 이제 이새의 아들들이 지나가도 엘리압을 보았을 때처럼 경거망동하지 않습니다. 아무리 외모가 뛰어나고 출중해도 사무엘은 이도 아니니라. 오늘 말씀 보면요, 이도 아니니라, 이도 아니하셨느니라. 하나님께서 보시는 그 눈을 사무엘은 가지기 시작했고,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의 눈으로 사무엘이 지금 이제는 사람을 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런 가운데서 마침내 다윗이 사무엘 앞에 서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다윗이 사무엘 앞에 섰을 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십이 절에 이에 사람을 보내어 그를 데려오매 그의 빛이 붉고 눈이 빼어나고 얼굴이 아름답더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가 그니 일어나 기름을 부으라 하시는지라. 십삼 절 사무엘이 기름 뿔병을 가져다가 그의 형제 중에서 그에게 부었더니. 자, 여러분 여기서 이 말씀을 그냥 여러분 어, 쓱 하고 지나가실 수 있는 말씀인데 다시 한번 좀 볼게요. 사무엘이 이 다윗을 봤어요. 다윗을 봤는데 사무엘이 지금까지 엘리압 이후로 어떤 이 이새의 아들들에 대해서도 외모에 대해서 용모와 신장에 대해서 어떤 것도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오늘 다윗에 대해서 십이 절에 다윗에 대해서 사무엘이 자세하게 언급을 해요. 그의 빛이 붉고 눈이 빼어나고 얼굴이 아름답더라. 자, 여러분 이 말은 아, 다윗이 뭐 이렇지 이런 뜻이 아니라 한마디로 말하면 어린 다윗이에요. 소년 같은 다윗이었다. 앳돼 보이는 다윗이었다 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 다윗을 딱 봤는데 어린 아이 같은 거예요. 아유, 저 어리구나. 그냥 지금까지 봤던 엘리압이나 무슨 뭐 아비나답이나 삼마나 이런 듬직한 이새의 아들들을 보다가 다윗을 딱 보는 순간 아이고 어리네 하는 그런 생각이 들 정도의 표현을 지금 사무엘이 하고 있는 겁니다. 빛이 붉고 눈이 빼어나고 얼굴이 아름답다는 것은 그냥 한 소년으로서 그냥 보는 거예요. 이 말을 바꿔 말하면 사실 다윗은 그렇게 대단한 외모나 신장을 갖고 있지는 않았어요. 그런데 그런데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말씀하시기를 이가 크니 일어나 기름을 부으라. 하나님의 이 말씀에 사무엘은 십삼 절 기름 뿔병을 가져다가 그의 형제 중에서 그에게 부었더니, 사무엘은 여기에 대해서 이의를 제기하지 않습니다. 어떤 말도 하나님에게 묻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자기 눈에 볼 때는 다윗이 어려 보이고 소년같이 보일지라도 미소년처럼 그냥 보이는, 아직 한창 성장해야 되고 성숙해야 될 그런 소년으로 보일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이가 크니 이가 크니 기름을 부으라. 이 말씀에 사무엘은 지체하지 않은 거예요. 내가 지금 볼 때는 소년이고 내가 볼 때는 그냥 미소년에 불과하고 그냥 한창 자라야 할, 많은 힘을 키워, 키워야 할 그런 사람으로 보일 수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이가 크니 기름을 부으라. 이 하나님 말씀에 사무엘은 주저하지 않습니다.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그 말씀 앞에 사무엘은 순종하는 거예요. 그렇구나. 이 사람이야말로 하나님께서 택하신 사람이구나. 우리가 볼 때는 좀 어려 보이고 뭔가 좀 부족해 보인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그를 마음에 기뻐하신다면 더 이상 말이 필요 없는 거예요. 오늘 사무엘은 이 다윗에게 기름을 붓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러분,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에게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하시는가를 우리가 오늘 이 십삼 절 말씀 하반절에서 있는데요. 우리 십삼 절 말씀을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사무엘이 기름 뿔병을 가져다가 그의 형제 중에서 그에게 부었더니 이날 이후로 다윗이 여호와의 영에 크게 감동되니라. 하나님께서 다윗을 기름을 붓고 그를 이스라엘의 왕으로 하나님께서 삼으신 이후부터 여호와의 영이 그에게 크게 감동되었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사무엘이 다윗에게 기름을 붓고 나서 바로 왕이 되지 않습니다. 사실 다윗은 이 기름 부음을 세 번을 받아야 왕이 되었습니다. 그렇죠. 오늘 말씀에서 한 번 기름 부음을 사무엘에게 받았고, 두 번째는 유다 지파의 왕이 될 때 한 번 기름 부음을 또 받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이스라엘의 진실한 진짜 이스라엘의 참된 왕이 되었을 때 또 한 번의 기름 부음을 받습니다. 그때의 그 모든 시간을 약 십여 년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런 십여 년의 시간 동안 다윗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시는 그때가 될 때까지 그는 훈련을 받고 하나님 앞에서 그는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왕으로서의 많은 것들을 경험해야 되는데 하나님이 그를 어떻게 훈련시키셨느냐라는 겁니다. 오늘 말씀에 그걸 말해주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영에게 크게 감동되니라. 이 말씀 여러분 두 가지 뜻이에요. 첫째, 하나님의 영의 인도함을 받는다라는 뜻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영의 인도함을 받는 자가 되었다. 하나님께서 이젠 이 다윗에게 날마다 그의 마음과 생각을 감동시키셔서 하나님의 뜻과 목적에 합한 대로 이끄시는 자가 되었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말로 말하면 우리 신약시대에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 이후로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좀 더 적합한 표현으로 말한다면 성령께서 날마다 감동케 하시는, 성령께서 날마다 우리를 감동, 감화하셔서 인도하시는 자가 되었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다윗을 훈련을 시키시는데 어떻게 훈련시키시느냐? 하나님의 영에 의하여 인도함을 받도록 훈련시키세요. 여러분, 이 말은 하나님에게 민감해지도록 훈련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도록 귀를 기울일 수 있는, 경청할 수 있는 자로 훈련시키셨다라는 말입니다. 아주 여러분 이 다윗과 정반대의 좋지 않은 예지만 그가 바로 사울입니다. 사울은 하나님의 영에 감동되어 하나님에게 이런 민감함을 그는 잃어버린 사람이에요. 그는 아주 둔감한 사람입니다. 그는 지금 자기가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지만 이젠 골리앗을 죽이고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승승장구하는 다윗을 시기와 질투의 눈으로 주목하는 사람일 뿐이에요. 이제 이 사울은요, 하나님에 대한 그런 민감함이나 예민함이나 경외함이나 이런 모든 것들이 떠나버린, 어떻게 보면 진짜 아무것도 없는 존재가 되어버린 껍데기의 왕에 불과한 그런 사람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하나님께서 그를 인도하시고 감동시키는 자로 훈련을 시키는 자가 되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에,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다윗을 하나님의 마음에 따라 합한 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뜻과 목적에 따라 인도함을 받는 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은 계속해서 다윗을 훈련시켜 가셨다는 말입니다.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기까지의 십여 년의 시간을 다윗은 이 훈련을 계속해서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마음에 기쁘신 뜻대로 살아갈 수 있을지를 다윗은 계속해서 이것을 훈련하는 거예요. 하나님에 대한 예민함, 하나님에 대한 민감함을 다윗은 계속해서 훈련을 받았다. 이것이 오늘 하나님의 영에 크게 감동되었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두 번째는요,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대하여 순종하는 훈련을 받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에게 인도함을 받는 자가 될 뿐 아니라 이제는 순종하는 자가 되어야 돼요. 하나님의 마음을 알았어요. 하나님의 뜻을 알았어요. 아, 하나님이 이런 걸 원하시는구나 알았는데 문제는 그것을 행하는 자가 되어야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어요. 아, 하나님이 이걸 원하시는구나, 이렇게 명령하셨구나. 그리고 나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그 말씀대로, 하나님 뜻대로 순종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이 훈련을 다윗은 왕이 될 때까지 계속해서 이 훈련을 받는 거예요. 하나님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 이 다윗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기를 원하셨고, 그리고 나서 이 다윗에게 기름을 부은 후 그를 하나님께서 철저히 훈련을 시켜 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마침내 이 다윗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왕으로, 하나님이 세우신 왕이 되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될 수 있는 왕이 되도록 하셨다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말씀에 여호와께서 한 왕을 보았다라는 이 말씀의 의미는 아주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는요, 하나님 마음에 맞는 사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 바로 이런 사람들을 하나님은 지금도 찾고 계시다는 말씀이죠. 하나님 마음에 합한, 하나님 마음에 맞는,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사람, 이런 사람들을 하나님은 오늘도 찾고 계세요. 그래서 그 사람을 택하셔서 하나님의 영으로 크게 감동케 하셔서 하나님의 뜻에 따라 인도하게 하시고 순종하게 하는 자가 되는 일을 하나님이 행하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저와 여러분, 우리가 어떤 존재로 우리가 살아가야 하는지, 오늘 이것에 대해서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아주 잘 중요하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우리가 힘을 써야 한다는 말입니다. 그것은 곧 하나님 앞에서의 진실함, 성실함, 하나님 앞에서의 충성스러움입니다. 진실함과 성실함은 동전의 양면과 같은 것이라고 제가 자주 말씀드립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진실하면 성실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성실한 사람은 하나님 앞에 진실한 사람이 되는 겁니다. 우리의 마음이 먼저 하나님 앞에 진실해야 합니다. 먼저 하나님 앞에 부끄러울 것이 없는 하나님의 일꾼으로 세워지도록 훈련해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진실하게, 성실하게 우리가 행하는 자가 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주목하여 보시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한 왕을 보셨느니라 말씀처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를 보시고 하나님의 뜻과 목적을 위하여 하나님은 그 사람을 사용하려고 하시는 거예요. 쓰시려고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귀하게 쓰임을 받으려면 하나님 앞에서 진실하고 성실한 우리 마음과 생각이 그러해야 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 앞에 충성스러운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이 충성스럽다라는 말은요, 하나님에게 순종한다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에게 충성하는 자가 되어야 한다. 이 말은 하나님에게 순종하는 자가 되어야 한다라는 말입니다. 다른 그 어떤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에게, 하나님을 위하여, 하나님의 명령과 말씀에 대하여 우리가 충성하는 사람, 순종하는 사람, 바로 이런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찾고 계신 겁니다. 이런 사람들을 하나님이 보게 되면 하나님은 오늘 본문 제목과 같이 하나님께서는 바로 이런 사람에 대해서 내가 한 왕을 보았느니라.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저 사람을 내가 기쁘게 보고 있다. 그 사람을 내가 이렇게 사용할 것이다. 오늘 하나님은 사무엘에게 그걸 말씀하는 거예요. 내가 정말 내 마음에 기쁜 사람을 보았는데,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을 보았는데 나는 그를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을 것이다. 너는 이 기름불을 가지고 가서 그에게 기름을 부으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 우리를 보실 때 어떻게 우리를 보실까? 여러분, 이런 생각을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저는 이 말씀 준비하면서 그런 생각을 참 많이 했습니다. 나는 하나님 앞에 어떤 사람인가? 하나님은 다윗을 보시고 기쁘시게 보고 내가 한 왕을 보았다. 아, 여러분, 저는 이 구절이 지금도 감동스러워요. 나도 저렇게 되고 싶다. 하나님이 다윗을 보셨는데 내가 한 왕을 기쁨으로 즐거움으로 보고 있다. 내가 이 사람을, 내 마음에 맞는 이 사람을 내가 왕으로, 귀한 일로, 정말 나의 뜻과 목적을 위하여 내가 참으로 귀중하게 사용할 것이다 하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저와 여러분 우리가 들을 수 있다면 우리의 인생은 가장 행복한 인생이 되지 않을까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어떻게 보기를 원하십니까? 오늘 말씀처럼 다윗을 보셨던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내가 한 왕을 보았느니라. 하나님은 이 다윗에게 여호와의 영에 크게 감동시키셔서 하나님께서 그를 인도하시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순종하는 자가 되도록 하나님은 그를 이끄셨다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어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자가 되어서 하나님의 뜻과 목적을 위하여 귀하게 쓰임받기 위하여 거룩하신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인도되어지고 또한 거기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뜻과 목적을 이루시는 저와 여러분, 우리의 귀하고 가치 있는 복된 인생 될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